유튜브를 시작한 지 벌써 3년이 거의 다 돼 가는데요. 3년을 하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조회수가 얼마 나오지 않는다고 고민을 할 때도 있었고요. 그리고 구독자가 빠져나가서 왜 그럴까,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또 밤새 고민한 적도 있었는데요. 그래도 나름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게 즐겁고 보람 있습니다. 제가 올렸던 아이템 중에 가장 인기가 있었던 건 몇 가지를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갤럭시 Z 폴드 3라는 새로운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리뷰를 올렸더니 정말 반응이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새로 나온 물건이 있으면 한번 리뷰를 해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많이 본 영상은 포켓몬빵이 새로 출시되었을 때였는데요. 그땐 정말 조회수가 너무나 빨리 올라가서 저는 이러다가 집을 사는 게 아닌가 오해를 할 정도로 깜짝 놀랐습니다. 그 역시 신제품 리뷰였죠. 그러니까 역시 사람들은 새로 나온 상품에 대해 관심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트를 가시거나 편의점에 가셔서 새롭게 나온 출시된 그런 물건이 있으면 가볍게 가져오셔서 리뷰를 하시면, 편안하게 리뷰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 가지 동물들을 함께 하는데요. 메추리도 있고 개구리도 있고 햄스터도 있고 하지만 최근에 깜짝 놀란 건 많은 사람들이 개구리를 좋아한다는 거였습니다. 개구리 영상을 올리면 다른 동물들에 비해 몇 배 더 많은 조회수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그건 아마 개구리가 집에서 함께 사는 게 조금 신기해서이지 않을까, 나름 그런 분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멋진 영상 많이 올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